오늘 어, 말씀은 지금 빌립보서 삼 장에 있는 말씀이 계속 중복되면서 어, 점점 점점 이제 에, 뒤로 가고 있는데, 결국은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그 과정 속에 어, 바울의 어, 버려야 될 것들, 그리고 앞을 향해서 나갈 때 어, 과거에 집착하지 않는 부분들을 좀 더 나타내고 있습니다. 바울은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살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 바울의 가슴 속에는 미래가 있는 거예요, 미래. 지나온 과거의 매이기에는 미래가 너무 분명했던 거죠. 그죠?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을 우리 함께 봉독해 볼까요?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자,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미래죠. 바울은 사실 어찌 보면은 그냥 과거 거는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잊어버리는 명수. 지나간 것은요, 사실 잘한 것도 잘못한 것도 화려한 것도 다 잊을 필요가 있어요. 왜? 그 과거가 그 매워서는 앞으로를 보지 못하거든요. 미래가 더 중요한 거예요. 절대 과거에 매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삶의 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을 살고 미래를 바라는 거예요. 사단 마귀가 주는 삶의 원리는 뭐냐면 과거에 매이게 하는 거예요. 과거에 매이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미래를 말하고 미래를 달려가는 거예요. 자신의 것도 마찬가지만 다른 사람이 잘못한 것, 또 핍박한 것 다 잊어주는 거죠. 이것이 주님의 용서받은 자의 모습이에요. 나는 앞에 있는 것을 잡기 위해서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렸다 라고 말하거든요. 지난날에 화려했던 것들, 자랑스럽게 여겼던 것들도 다 버렸다는 말이고 포기했다는 말이지요. 내가 더 착해서도 아니고 더 믿음이어서도 아니라 앞에 있는 것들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잊어버린다라는 말은 헬라어 원문 단어 에팔란다 노메노스라는 그 단어인데, 이걸 그냥 해석해 보면은 그냥 과거의 기억이 앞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의식적으로 노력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아, 잊어버린다고 할 때 쉽게 잊혀지는 게 아니잖아요. 고통스러운 생각들, 또 원망스러운 것들, 또 어, 유독 내가 상처받았던 것들이 안 잊혀지거든요.
안 잊혀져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 생각들이 막 꾸물꾸물 올라와가지고 막 지배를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묵상을 어떻게 하냐면 그 생각을 묵상하는 거예요. 그게 계속 과거에 매이는 거지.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하면서 계속 생각에 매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잊어버린다라는 말의 원어 뜻은 그거예요. 의식적으로 노력해서 싸워 이긴다라는 거예요. 왜? 저절로 잊어지지 않은 거니까. 그러니까 잊어지는 것, 내가 잊어버려야겠다고 말하는 것은 사실 실질적인 영적 전투나 다름없어요. 그러잖아요. 영적 싸움이에요. 마귀가 얼마나 과거에 매여서 헤매게 하는지를 우린 다들 경험해 봤잖아요. 그렇잖아요. 막 생각 속에서 상대방의 말을 통해서 그 말 한마디에 막 귀에 메아리 치고, 그러면 막 수시로 이게 떠오르고 막 내가 피폐해진단 말이에요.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 보십시오. 그 광야에 나와서도 항상 묵상했던 게 뭐예요? 애굽에서 먹었던 것들. 애굽으로 돌아가면 좋을 것. 그러니까 홍해를 이미 가르고 넘어왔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애굽 것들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 광야에서 하나님은 어? 생수며 메추라기며 만나며 그 옷이 헤어지지 않고 그 사십 년 하나님이 먹이시며 이끄시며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이끄시는데 그냥 틈틈이 불만이 터져나오면 애굽을 생각하는 거예요. 사단의 역사죠. 과거를 매이게 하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 물론 좋은 것들이 더 묵상이 돼서 앞을 향해 달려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리스도인들은요, 오늘 살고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겁니다. 그게 중요해요. 그래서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노라. 푯대를 향해 달려가노라. 지난주 말씀이 뭐였습니까? 잡은 것도 아니고 다 이룬 것도 아니다. 나는 계속 달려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아, 이쯤 됐다, 다 이루었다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이 정도는 다 했지, 이 정도는 잡았지 해서는 안 되는 거죠. 바울이 계속 나는 잡은 것도 아니요 다 이룬 것도 아니라 그랬거든요. 끝까지 달려가는, 그게 푯대를 향해 달려가는 삶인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그 화려했던 것들, 특별히 나를 아프게 했던 그것들의 생각이 지배당해 버리면은 진짜 우리 삶이 피폐해지는 거예요. 거기서 벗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잊어버린다는 건요, 처절한 영적 싸움이에요. 처절한 영적 싸움. 이 처절한 영적 싸움을 이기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 생각을 지배하기 위해서는 말씀으로 덮어야 되거든요. 끊임없이 말씀이 터져 나와야 되고, 말씀이 나를 사로잡을 수 있어야 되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나를 지배해야 되는데, 결국 말씀이 나에게 힘을 주고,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을 갖게 하고, 그 말씀이 용서하게 되고, 그 말씀이 나를 평안을 주고, 그 말씀이 나를 승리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도 뭘 붙들고 하는 거예요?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그 기도가 하나님께 열납이 되는 거죠. 그런데 말씀 없이 기도하는데 생각해 보세요. 내 원망 불평만 계속 나열하다가 끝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내 원망 불평만 다 나열하다가 내가 갖고 싶은 것만 다 나열하다가 집에 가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마음이 불편하지, 이렇게 뭔가 후련하지 않지. 왜요? 그 과거의 생각과 그 옛날 것들, 그것들이 계속 묵상됐기 때문 아니겠어요? 그렇죠? 잊어버려야 돼요. 잊어버리기 위해서는 영적 싸움입니다. 영적 싸움. 바울은 잊어버렸거든요. 과거의 모든 것은 그리스도를 위해서 배설물로 여긴다. 보다 귀한 것, 푯대가 더 귀한 거니까 더 귀한 것이 앞에 있기에 나는 지금 과거에 있었던 사소한 것에는 연연하지 않는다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일에 더 큰 꿈을 가진 사람이 지난날의 상처에 얽매이지 않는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만약 내가 지난날에 그 작은 상처에 얽매이고 머물거리고 있다가는요, 우리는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바울 사도는 언제부터 잊는 연습을 했을까요? 예수님을 만나면서부터. 예수님을 만나면서부터 잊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왜? 그는 당시에 대석학자잖아요. 가브리엘 문화에서 배웠던, 학문으로 보면은 최고의 과정을 마친 사람. 그런데 그것조차도 다 잊어버렸다 했어요. 귀족으로 떵떵거리며 살았던 일, 율법주의로 유대인 중에 유대인으로 완전히 완벽한 자로 살았던 그 자존심 만만했던 것도 다 잊어버렸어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서 앞잡이 노릇했던 것도 다 잊어버렸어요. 과거에 슬펐던 기억, 쓰라렸던 아픔 다 잊어버렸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잊어버릴 것 다 잊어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오늘을 살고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자들이에요. 그러니 사실 내가 어제 이런 공로를 했어, 이런 섬김을 했어, 이런 봉사를 했어, 이런 것으로도요 만족하진 않아야 됩니다. 과거에서 자유해야지 복음을 준 축복을 누릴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요셉을 보세요. 우리 이제 오늘부터 지금 요셉의 말씀을 계속 이제 묵상해 나가자는 새벽 말씀에. 사실 원망하기로 한다면 요셉만큼 원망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렇죠?
요셉의 삶을 보면 형제들이 죽이려 했죠. 노예로 팔려갔죠. 보디발 장군 집에서 그 숱한 세월 노예로 있다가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으로 들어갔어요. 이 모든 현실 가운데 요셉이 정말 망가지지 않았던 이유가 뭘까요? 망가지지 않았던 이유. 근본적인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더 큰 하나님의 섭리, 더 큰 그림이 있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꿈이 이룬 것이 다가 아니거든요. 왜 꿈을 주었는지가 중요하잖아요. 날 왜 이곳에 보냈는지가 중요하잖아요. 나중에 형제들을 다 만나서 그 식사 자리에서조차도 내가 요셉이요, 당신들이 나를 죽이려고 작정했고 노예로 팔렸지 않소, 이렇게 해서 막 꽉 드러내지 않았어요. 왜? 분명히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무슨 뜻이 있음을 알았기 때문에 신중했어요. 왜 이 과정 속에서 형제들이 정말 내 꿈처럼, 과거의 그 꿈처럼 저를 했을까? 그 하나님의 섭리와 그 뜻을 계속 살펴보면서 신중하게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신중하게. 그런데 그가 실질적으로 자기 현실 가운데 망가지지 않았던 이유가 있어요. 요셉의 삶의 정신을 그 자식들의 이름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거든요. 요셉이 두 아들을 낳았어요. 첫째 아들 이름이 뭡니까? 므낫세예요. 둘째 아들이 에브라임이에요. 근데 나중에 어, 엄마져서 축복을 했잖아요. 므낫세, 처음 난 아들을 므낫세라는데 므낫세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면 잊어버리다예요. 과거를 지웠다예요. 므낫세를 낳고 과거를 다 잊어버린 거예요. 원망스러운 과거를 다 잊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름에 그 삶의 정신이 다 담겨 있는 거죠. 에브라임을 낳았어요. 에브라임을 낳고 그 이름의 뜻이 뭐냐면 창성하리라, 일어나리라요. 과거를 잊고 나는 일어나리라예요. 그 자기의 삶의 정신을 아들에게 다 담아놓은 거지. 난 이렇게 살겠다는 건 아닙니까? 그래서 요셉은 므낫세를 낳고 과거를 다 잊어버리고 에브라임을 낳고 일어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 요셉의 삶의 정신입니다. 지나온 모든 상처도 억울함도 아픔도 그 아들의 이름 안에서 보여주시지 다 지워버렸어요. 자신을 굴복하게 하려는 모든 환경에서 이겨내야 했으니 그 아들 에브라임이라면서 이제 일어난 거예요.
이삭도 미래를 산 사람이죠. 우물을 빼앗겼어요. 억울한 일 당했지만 결코 그 과거의 우물에 매이지 않습니다. 앞에 있는 우물을 또 파는 거예요. 또 와서 그 우물을 뺐으면 과거에 그 우물 매이지 않습니다. 또 다른 우물 파는 거예요. 물이 나오게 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믿기 때문에 그냥 앞을 향해 달려가는 거죠. 우리가 억울하다면서 과거에 매어버리면 앞에 있는 우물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힘들었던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결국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여야 하는가? 그걸 모르니까 그래요. 하나님 자녀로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그 구원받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와, 우리는 애굽에 살 사람이 아니고 애굽의 노예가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하나님이 먹이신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사람이구나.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지? 무엇을 하며 살아가야 되지? 그걸 잊어버리니까 항상 과거에 매이는 거예요. 그렇죠? 자신들은 이미 애굽에서 나온 순간 애굽과는 상관없는 사람이어야 되잖아요. 가나안을 향해서 걸어가면서도 여전히 과거에 매여서 돌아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들은 과거를 털어내 버려야 됩니다. 과거의 상처로부터 자유해야 되죠. 자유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그 축복으로 담아주실 그 미래를 볼 수 없는 거지요. 축복의 미래를 말하고 그 미래가 내 삶을 끌고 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 한번 볼까요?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우리 주님도 기억하지 않겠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 하나님의 선포가 내 과거에 그 죄악도 다 기억하지 않겠다고 그러는데, 내가 과거에 돌아가서 그 우물에 다 도말해 본 것을 끄집어내서 막 다시 집어 올리면 그 다 쓰레기 아닙니까? 그 과거 허물들을, 그 과거 허물들을 끄집어내는 거는 사단에 속아서 내 믿음을 흔들리게 만드는 거 아니겠어요? 복음이 주는 가장 큰 축복, 과거로부터 자유예요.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매여 있는 가운데 절대 가난한 미래를 볼 수 없는 거죠. 두 번째, 바울의 삶은요, 하늘을 품은 삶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를 잊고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그 삶이 왜 미래를 향해 달려갈 수 있었냐? 하늘을 봤기 때문이에요.
하늘을 봤기 때문에. 우리 복음적 그리스도인들은요, 궁극적 관심이 바로 하나님 나라 천국 곧 하늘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천국이 없다면 우리가 이렇게 육신적 싸움을 싸우면서도 정말 몸부림치며 신앙생활 이유가 없잖아요. 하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을 몸부림치면서 지금 기도 현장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제시대 때 주기철 목사님이 온갖 고문을 당하면서도 끝까지 항복하지 않고 죽기를 각오하고 신사참배를 거부하면서 신앙을 지켰어요. 주기철 목사님을 고문한 일본 경찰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렇게 모진 고문을 감당하면서도 신사참배를 하지 않고 신앙을 지킬 수 있을까? 고문하던 경찰이 물었어요. 너 왜 이렇게 죽기를 원하니? 그때 주기철 목사가 짤막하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나에게는 그 나라가 있기 때문이요. 하늘이 있기 때문에. 빌립보 삼 장 이십 절은요, 우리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고 말하네요. 우리 함께 봉독해 볼까요? 시작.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우리는 땅에 살지만 땅에 사는 것이 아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하늘을 품은 신앙적 삶이야말로 그 어떤 환경 앞에서도 나 자신을 지켜낼 수 있는 이유라는 것이요. 그래서 오늘 말씀 빌립보 삼 장 십사 절을 통해 바울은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우리 함께 다시 한번 봉독해 볼까요? 시작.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 핵심 말은 뭐예요? 하늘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늘이 있기에 이 땅에 웬만한 것들은 다 양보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과거를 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욕심을 부리고 미워하고 다투는 것일까? 하늘이 안 보이니까 아니게요. 그냥 이 땅의 것, 육신의 것만 보이니까 다투는 거 아니겠어요? 그거 얻고자. 하늘을 품은 바울은요, 위에서 받을 것만 생각하고 주님이 주시는 상만 기대했다는 것이죠. 위에서 부르는 부르심의 상이 있어요. 위에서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이 있다고 믿는다면요, 사람의 칭찬, 사람의 비판 같은 것 아랑곳하지 않기로 바울은 작정했다는 거예요. 왜? 방향을 잡으니까, 위에서 받을 것만 생각하니까, 그것만 바라보니 땅에서 움직이는 것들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이죠. 이게 승리의 비결입니다.
그럼 보세요. 땅에서 받을 것이나 땅만 생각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건 지치는 인생이죠. 그렇잖아요. 그거 얻기 위해서 싸워야 되니까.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가슴에는 하늘이 있어야 돼요. 과거 우리 믿음의 선배들도 다 하늘이 있었잖아요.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안타까운 것은요, 종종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하늘이 흐려진다는 거예요. 하늘이 흐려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의 진짜 영성은 하늘 영성을 놓아버리면 힘을 잃어버린다는 거죠. 두 번째, 하늘을 품은 바울은 주님이 주시는 상만을 기대했다는 거죠. 사람의 칭찬이나 인정이 아닙니다. 주님을 기대하는 거예요. 사람의 평가에 자신을 맡겨버리면 많이 흔들리게 되겠죠. 그렇죠. 계속 비교하게 되니까. 사명 감당하면서도 사람의 판단이나 그 평가를 받기 시작하면은 나 자신이 초라해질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말하죠. 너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마태복음 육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 옆에 있는 우리 교우들과 같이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신앙생활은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지만 결국 바라는 것은 하늘이어야 됨을 믿으십시오. 주님이 주신 상만 바라보실 바랍니다. 우리의 충성도, 헌신도 어디에 쌓아놓는 거예요? 하늘에 쌓아놓는 거예요. 하늘에. 맞습니다. 하늘에 면류관을 받을 것을 믿고 하늘을 바라보는 거죠. 바울이 이러할 수 있었으면요, 그에게는 충만의 영성이 있어요. 충만의 영성. 뭐냐? 그는 성령으로 충만했어요. 복음으로 충만했어요. 사랑으로 충만했어요. 사명으로 충만했어요. 그 바울의 가슴에는 이런 충만의 영성이 있었어요. 넘쳐흘렀다는 거죠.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 우리 함께 다 같이 고백해 볼까요? 시작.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범사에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지금 충만하지 못한 상태에서 받으면 그 어떤 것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내가 충만하지 못하는데 작은 거 하나에도 막 흔들리게 되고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충만하면요, 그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죠. 우리에게 충만의 영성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나에게 사랑을 충만케 하옵소서. 복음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믿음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사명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우리에게 충만의 영성이 있어야 돼요. 충만하면 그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세상 것으로 충만하면 머리가 복잡하게 되겠죠. 내 가슴이 그것으로 끌려가게 되겠죠. 그러니 내 가슴에 그리스도 영으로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뜻을 품고 그 뜨거운 가슴을 안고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가 믿음을 살게 되면 내 삶을 만들어 가실 하나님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거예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면요, 분명한 그림이 보이기 시작해요. 아, 하나님 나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 그렇잖아요. 그 창세기 요셉을 말씀을 묵상하면서도 저에게 주시는 은혜가 그거예요. 아, 요셉이 어떻게 그 숱한 환경 가운데 이겨낼 수 있었을까? 아니, 하나님이 애굽 총리로 세울 거면 처음부터 그 고난 안 당하게 만들고 그냥 곧바로 쭉 올려보내시면 되지. 왜 그런 과정을 겪게 만드셨을까? 근데 그 요셉이 그 과정을 겪으면서 어, 그 형통의 삶을 직접 체험하면서 그 속에서도 형통을 누렸잖아요. 그러니까 아, 하나님 나에게 복 주시는 분이는구나라는 것을 계속 느끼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경험하게 되면 분명한 사실들이 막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복 주시는 분이다. 그렇죠. 내 삶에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구나. 이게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대충대충 살아서는 안 되는 사람이라는 거죠. 나조차도 나를 함부로 하지 못할 정도로 내 안에는 주님의 뜻과 섭리가 담겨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은혜 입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자신을 포기해서는 안 돼요. 오늘을 살고 미래를 향해 달려갈 때 나는 하나님 복 주신 사람이구나. 내가 목숨을 걸어야 할 이유가 세상이 아니라 그리스도께 있다면 그건 진정한 가치인 거죠. 주님이 그랬던 것처럼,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위에서 부르는 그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갈 때 분명한 방향을 정하고 하늘을 향해서 힘차게 달려가시길 바랍니다.